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공지사항 기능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저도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 커뮤니티 사이트를 만들던 사람이 아니잖아요. 예, 저도 처음 해보는 건데 제 아이디어는 그래서 어떻게 냈냐면 뭐 일단 공지라고 한 건 중요한 거잖아요. 중요하니까 맨 위에 sort가 돼야 될 거고, 그래서 important란 필드를 한번 만들어 볼까? 라는 생각으로 그냥 대충 만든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해 보면은 좀 다르게 설계했어야 되지 않을까, 뭐 아니면 다른 콜렉션에 따로 놓는다든지 해보니까 좀 분리를 해주는 게 편하겠더라고요. 근데 일단은 뭐 이런 것도 숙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복합 인덱스를 왜 또 써야 되는지도 한번 다시 한번 판단을 해보고 또 사용자 입맛에 맞게 한번 예, 꾸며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일단 제 아이디어는 요런 important라는 거를 기준으로, 그러니까 만약에 쓰게 된다면 제가 이 일반이 important 제로고 important 1이고 얘가 important 2고 더 중요하면 뭐 important 3 뭐 이런 게 나오는 거겠죠. 그래서 제가 뭐 이런 걸 쓴다고 해도 예, 썼지만 얘 위에 두 개가 더 있는 거죠. 얘가 2번, 얘가 1이었잖아요. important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구현하려면 무엇 무엇이 필요한지만 알려드리고 말게요. 왜냐하면 코드는 너무 의미 없이 길고 그건 GitHub repository를 그냥 참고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일단 디자인을 보면은 여기 예를 들어서 얘 보면은 important 제로로 제가 예, 작성한 거죠. 그리고 얘는 CCC important 제로. 그리고 진짜 공지사항은 어디 있는 거야? 얘는 important 2고 2인데 예, B고 뭐 이렇게 되죠. 이런 식인데 잘 보면 알겠지만 지금 게시물이 위로 쭉 더 많잖아요. 더 많은데 검색은 안 됐죠, 지금. 왜냐면 기존에 하던 거는 important가 없기 때문이에요. 여기서부터가 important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떤 특성을 알 수 있냐면 Firestore에서는 order by로 이제 important 정렬을 했을 거 아니에요. 제가 important를 정렬을 했을 때 없는 항목은 검색에서 나오지 않는다. 대신 에러도 내지 않는다예요. 예. 그래서 한번 코드를 보면 일단은 뭐 간단하게 Firestore 룰에 important 하나 뭐 같아야 되는 거 뭐 이런 거 추가했고 뭐 레벨이 관리자가 아니고 뭐 이거면은 그 뭐야, 일반 레벨은 important 0, 그냥 일반만 할 수 있다. 이런 공지사항은 할 수 없다. 뭐 이런 조항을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본 것 같고요. 그리고 인덱스를 이제 추가를 해줘야 되는데 어떤 순으로 찾냐면 articles를 찾는데 일단 important 먼저 찾아서 정렬을 해 놓는 거예요. 얘가 2, 1, 이거 두 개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예, 나머지 찾고. 예, 근데 카테고리가 있을 때 카테고리가 좀 더 우선시 되겠죠. 카테고리가 뭐뭐이면서 important가 높은 놈, 그 다음에 생성 일자가 높은 놈, 뭐 이런 식으로. 예, 이런 식으로 Firestore deploy를 하시면 되고요. 일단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 리스트 부분에 예, subscribe 하는 부분인데 아까 그 순서 그대로죠. Article, 요걸로 보면은 카테고리가 없을 때 있을 때 예, 카테고리, important, created at 뭐 이런 식으로 정렬을 하는 거죠. 예, 이렇게 해서 뭐 간단하게 뭐 할 수 있고 나머지 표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display title이라는 거를 따로 놔서 important에 따라서 예, 다르게 이제 렌더링을 해주는 거. important가 이제 없을 때는 요 공지나 뭐 이런 거를 표시할 필요가 없으니까 뭐 이렇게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묶는 작업을 한 거죠. 예. 그래서 뭐 간단히 알아본 건데 사실은 이거는 제가 정답이 분명히 아닌 것을 확신해요. 그리고 나중에 예, 분명히 이 코드는 제가 바꿀 것 같아요. 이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. 하지만 예, 어떤 특성, Firestore의 정렬 특성과 그리고 복합 인덱스가 계속 이렇게 늘어나야 한다는 거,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할 때 그런 것들을 한번 눈여겨 보시면 될 거예요. 그리고 요거는 나중에 복합 인덱스 같은 경우에는 최소로 하는 게 좋고 이걸 늘어날수록 비용 쪽에 이제 보시면은 분명히 과금이 되는 부분이 이런 얘네들이 이제 용량을 잡아먹어요. 그래서 과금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복합 인덱스는 안 쓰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예, 그래서 오늘은 뭐 코드 작성보다는 한번 돌려보시고 아, 이런 느낌이구나 하는 느낌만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상입니다.